사차함수의 그래프를 줬는데 사차함수의 증가감소를 묻는 게 아니라 이거 얘들아 제곱이 돼 있는 것도 좋은데 세제곱도 나올 수 있다. 세제곱까지도 나옵니다. 십팔 번인 거 같지?
아니요.
십팔 번이라며.
사십칠 쪽에 있어요.
에?
네? 맞지?
제가 지금 엉뚱한 데가 있었습니까?
네.
아, 접선, 접선에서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아이쿠야, 한참 뒤로 갔네. 극대극소로. 죄송. 자, 십팔 번 다시 볼게요. 이번에 요거 수아 이거 맞아요?
네.
네. 자, 보실게요. 같이 보자. 곡선에 지금 실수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두 점을 지난대. 이 곡선이. 자, 이 두 점에서의 접선. 자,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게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두 점을 지난다. 이거 우리 고일 때 배웠던 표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무슨 말이야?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A가 항등식인 걸 말하는 거야. A에 뭘 집어넣어도 이 식은 늘 성립한다 이 소리인 거야. 됐어요? 어, A 값에 관계없이 라고 일단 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읽어도 A가 항등식의 표현으로 가셔서 A로 내림차순 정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A가 들어가 있는 식이 딱 요렇게, 그리고 A가 없는 식이 요렇게 는 영 쓰셔야 돼. 요 자리에 들어갈 것들이 뭐냐? 얘가 x제곱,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x, A 요거밖에 없죠. 그 다음에 x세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빼기 y가 되겠습니다. 됐어요? 자, 그럼 여기서 A에 뭐가 들어가든 간에 이 식은 성립해야 돼. 우리 알잖아? 요 값이 뭐가 돼야 되더라? 영이 되고, 요 값도 뭐가 돼야 되더라? 영이 돼야 돼. 얘네 둘이 진즉에 영이면 A에 뭘 대입해도 이 식은 늘 성립합니다. 됐어? 자, 근데 여기서 갑자기 우리한테 점이라고 해서 두 점, 이 두 점의 의미를 어디서 가져오시면 되느냐? 이 식을 영 만드는 x값 한번 찾아봐봐. 누구랑 누구야? 영하고 바로 마이너스를 뜨지. 근데 이 x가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여기 있는 x가 여기도 같은 x니까 영을 대입했을 때 요 파란색 식 얼마? 영의 세제곱 더하기 육 마이너스 y도 영 돼야 돼. 이때 y가 누구야? 육이고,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육 마이너스 y가 또 영이 돼야 돼. 그럼 이때 y는 누구야? 이때 y는? 이때 y는 오가 되네요. 대체 무슨 얘기야? 영 콤마 육이 이 식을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게끔 해주는 점인 거고, 마이너스 일 콤마 오가 이 식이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게끔 해주는 점인 거야. 여기서 말하는 두 점이라는 게 지금 영, 육, 마일 오 이 두 점을 말하는 거야. 그러니까 너희가 배웠던 표현을 가지고 와서 설명이 돼야 돼. 처음 보는 설명 아닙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두 점에서의 접선이 수직이다. 뭐 얘기 끝났네. 자, 수직 얘기 나오면 뭘 써야 돼? 바로 기울기랑 기울기 곱했을 때 음수일 되게끔 만드시면 되는 거 맞죠? 사실 이 뒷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야. 이걸 제가 에프엑스라고 설정해드리면 요 표현이 결국엔 f prime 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f prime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, 얘들의 곱이 음수 일입니다. 여기서 a값 찾으시면 돼. 그치? 자, 정리하시길 바래.